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하나, 둘, 셋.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존나 웃긴다.
엄마한테 이거 뭔데?
<laughs>
존나 웃다운.
가방처럼 들고 다녀야 돼?
아니 그러면 이거 왜 갖다 놓은 거야? 어때?
멋지다. 준비물 상쾌환.
뭐지? 어.
아니 삼각김밥 두 개째 앞에서 지금.
와, 예쁘다.
나 너무 좋아. 그니까.
승객 여러분, 공항 이용과 관련한
그러니까.
잠시만, 내 친구.
자, 어 아닌데.
맞지?
손잡이가 있, 없네.
없음.
<laughs> 손잡이가 없네.
아니지.
가자.
자, 손잡이 없어. 일팔이, 일팔사. 하고 싶은. 와, 삼만 오천 원.
취소됐어?
아니, 가야 돼.
불쌍하다 그래.
어, 어, here. We need to go.
이 칠칠이 세 개. 어디? 어, 이거다. 택시.
쉬지 않지 먹는 걸. <laughs> 너무 맛있겠다. 한, 한 줄이 하실 분? 나요.
맛있겠다.
언니 안 먹지?
먹겠습니다.
Cheers. 응.
맛있어. 그래, 왜 이렇게 맛있어?
야, 진짜 맛있어.
응.
여기 하늘이 더 예쁘다.
응, 여기 하늘 진짜 이뻐.
어.
뭐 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한번 해볼게. 이거.
읽어볼까?
이거 이렇게.
上海一般房租多少钱？
이거. 슈이, 슈이, 칭, 슈이. Yes. 어.
어.
이거 얼마야?
맛집 어디에요도 아니고. <laughs> 상하이 월세 얼마냐고.
나가
월세 월세 얼마예요? 가보시죠.
가보시죠.
여기 맞아? <laughs> 아, 맞네. 완전 맞네. 라오지스 우리 거기 우캉맨션 쪽에.
그렇게 뭐, 그 라오 라오지스.
둘, 셋. 진짜 웃긴다, 스트라이프.
안녕하세요, 스트라이프 걸스예요.
언니 스트라이프 와, 이거 진짜 웃긴다.
음.
세타 스트라이프인 게 너무.
어, 헌 또 헌이 뭐냐면
很很多翻译都 no。
정말.
음.
어, 니 잘한다.
很好吃 이렇게 해도 돼?
어, 很好吃.
어차피 우리는 예약했고. 와, 어, 여기 여기 여기는 길거리 다 사진 찍네. 근데 여기서 사진 어떻게 찍어? 예쁘게 찍으려면은 새벽에 나와야 되나 혹시?
야, 라마, 니 저기 서봐.
그래, 여기가 핫스팟이라는 거 봐.
어때, 잘 나오는 것 같아?
응, 완전 예쁜데?
이거.
네. 저희도 찍어주시면.
네네네.
네네네. 어디야? 집이야. 안 바쁨. 나와봐.
너 여기 앉아봐.
따.
한거랑 한거랑 아. 그 일반 공깃밥 한 그릇에 이 위안인데.
한잔 하이소.
어, 좋아요.
아, 배고파.
한잔 할까요?
배가 왜 이렇게 고프냐? 우리가 무슨 굶었어?
진짜 굶은 것
우리 굶었어.
아니잖아.
마냥.
안 굶었잖아. <laughs>
하나, 하나,
저게 들기름 파, 아, 파기름.
하나, 둘, 짠.
둘, 셋.
밥.
먹어보자.
동파육.
나 먹는다.
사진 다 찍었지?
응.
사진 안 찍었네.
입맛이요?
응? 중국집 볶음밥.
음, 음, 그렇네. 안 짜다, 생각보다.
여기 괜찮은데?
음. 음, 음,
진짜 간장치킨이야?
어, 진짜 살짝 됐어.
나는 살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통통해. 어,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음, 근데 내가 아까 이거 먹고, 근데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싱겁다.
<laughs> 맞지?
음. 가는 것 같은데?
음.
맛있어.
우리 나갈 때 말하고 가자. 험하오치. 모르겠는데 맛.
이게 뭐예요, 이거? No.
어, 안 썼는데. 어디?
저기 앞에 사람들 다
저 버스 내려서 사람 많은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런 거예요? 먹어보고 저거 먹어.
뭐랑 뭐 중에 고민인데.
나는 그냥
<laughs> 쌀도 먹어볼래. <laughs> 한 입.
아, 谢谢.
아, 야, 쉐어해. <laughs> 너무 적게 먹은 거 아니야, 언니?
오! 내 스타일. This, this, I want.
우리 셋 다 같이 짓자.
五百米后有距离相近处。
팔이 들어가 봤어. 에이.
그러게.
근데 미니손 어딨지?
여긴데?
빵이네. 와, 거리들이 다 예쁘다.
어. 아, 냄새.
굉장히 안 좋은 냄새 난다.
저 로고 한 삼백만 원 하겠지?
앞에 삼성. 이, 이거를 설명 못 한다고? 아니다. 진짜.
아, 스트라이프 너무 좋아. 스트라이프 세 명 너무 웃겨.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오만 원이가?
어? 헉? 미쳤다.
왜 오만 원? 응? 이거 이렇게 뭐 나옴.
와. 어.
그들은 누군가.
아, 우리 오빠들.
아, 개웃기네. 뒤에 봐봐.
이거, 이거 한 번만 더 먹어줘.
이거 이거 아메리카노. 내 아메리카노. 날 빡대가리 취급하다니. 씨발 다시는 먹고 싶지 않았다.
그러면 살 빠져?
양꼬치 한 개 들어가면.
나 양꼬치 하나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의 운동법.
세 개? 이십이다. 육.
뭐야 이게?
당첨됐는데 꿀꺽하면 어떡해?
그니까.
말 안 하고. 느낌이 와? 안 된지?
야, 한소희 아니 한소희?
어디? 자신 없는디? 웨이팅 세 시간이면 문 닫을 시간인데?
네, 웨이팅 세 시간, 세 시간 반.
아,
일, 사, 영.
세 시간, 세 시간 반.
请用餐。
Reservation.
Uh, which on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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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No reservation. Ah, okay, wait. Wait, uh, twenty minutes.
어,
Three, three.
응.
해서 이거 내 거.
저거 뭐야? 나도 저거 해줘. 저 노래, 나 노래 불러주는 거. 우와, 예약해래. 마사지도 삼십 분 뒤에요?
음, 네, 맞아요. 밥 먹어야 되지 않아?
맞아.
삼십 분.
그러면 이거 한 시간 뒤로 해.
다 하고 있어.
진짜 재밌다.
매우 스파이시. 이거 이거.
땡기는 거 있어?
잘생겼네.
그니까 얼굴밖에 안 보임.
얼굴밖에 안 보임.
계란만 수박 먹어 너.
언니 지금 영지 소스 할 거지? 아니, 나 안 먹어.
나 둘 다 할 거야. 나 둘 다 할 거야.
그러면은 영지 소스 내 것도 같이 만들어줘.
어.
나만 먹어.
두 국자.
재밌다. 땅콩 이거 뭐 파가 들어갔어. 한 번, 두 번, 오케이.
두 번. 고추. 두 스푼. 태국 고추.
이거. 이거를 두 스푼? 하나, 하나, 하나만 넣자.
네.
에바지 않아? 이거 아니, 이거 맞아?
어, 한.
빨간색이가.
몰라.
에이씨.
고춧가루. 이, 아니 근데 있잖아요. 이 스푼이 맞아? 다 똑같겠지? 일 점 오 스푼. 이거 일 점 오 스푼.
맞겠지? 맞겠지?
<laughs> 일 점 오 스푼.
야, 맞아?
아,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그리고 다진 파 일 점 오 스푼. 오케이.
넣자. 근데 아무리 봐도 우리 잘못 만들고 있는 것 같긴 한 거. 그래도 맛있을 거다.
확실해?
맛있지, 파 많이.
한 스푼. 다진 마늘 꽤 괜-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다진 마늘.
언니 이 정도면 우리 모르고 <laughs> 그냥 우리끼리만.
그러니까 우리 멋대로 만들고 있긴 해.
아, 너 넘칠 것 같은데? 참기름 혼합육. 이거 이거를 두 바퀴라고?
에이, 살짝 돌리란 얘기겠지. 어, 됐다. 오, 맛있는 냄새 난다, 근데. 다 돼가는데?
다진 고기 맞는 것 같아요 언니. 프리미엄 소고기 일 점 오.
이건 닭고기도 있거든?
아, 난 다, 다 말고 그 닭고기 아닌 것 같아요.
오케이.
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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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장?
아무리 생각해도 이, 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
다짐.
반대?
이거 여기 절대 다 안 들어가. 못 섞어.
언니 그냥 이렇게 먹을까요?
그럴까? 그럼 그 닭고기까지만 넣자.
땅콩.
야, 이거 넣어줘?
나 이걸로 할래요. 나 그거 안 넣어도 돼 언니. 쪽. 이게 맞나?
어떨지는, 맛이 어떨지는.
이게 <laughs> 근데 원래 원래 이렇게 많아?
존나 매운데?
<laughs> 아, 센스. 대박이다.
어머.
대박.
에피타이저.
나 벌써 수박 네 개 조져버려.
왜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하는지 먹어보자.
맛이 어때?
고기가 맛있다.
이게 맛있어.
근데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막 맵지 않아. 근데 이거 먹고 내일 속 아프면 어떡해?
그럼 내일 이제 좀 누르지 뭐. 이거 좀 넣어볼까?
아니야? 아, 굳이라.
아, 이게 넣으면은
可以这样子的，喂，对，yes yes
계란만 니 어디 넣어줄까?
나는 백탕.
哇，好吧好吧。
여기.
최고. 셰시.
와우, 와우. 쭉 이거.
아! <laughs> 띵띵띵.
뭐야? 너 왜 통화를
어, 내 자리 있다. 시원은 해?
어, 나 진짜 시원해.
그 최고 최고가 뭐지?
음.
어.
Great is 好。
好.
응.
그러면 很好.
응.
很可爱.
응.
好.
응, yes.
네, 好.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서 하는 거야?
어, 아야. 오. 이거 뭐야? 아야.
야, 진짜 시원하지?
아픈데. 얼굴 찍어도 되나?
어.
쓴디?
너무 좋아. 오고 있나? 어.
니하오. 네, 디디. 비가 온다고? 또 뭐야?
해금 많아.
맥주. 근데 앞만 봐도 하이 스쿨 아니야?
Back, no back. 좋아. 추천해줘.
아, 진짜 웃겨.
개수스럽다.
진짜 개웃겨.
아, 이게 뭐야.
그냥 우리 그냥 똑같아. 자연스럽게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야, 우리 누가
가위바위보 맞아, 가위바위보 맞아.
어?
여기 두 명, 여기 한 명.
어.
잠깐만.
야, 여기가 더 넓대. 다시 컷! 다시 처음부터. 야, 그냥 네가 잘라. 가위바위보!
나 여기. 자, 이거는 시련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그거 찍으면 내 각도에서는 찍을 수 없어.
아, 이거. 안주는 우리 신발이다. 하나, 둘, 셋.
완전히 신발 렌즈 좋다.
우와. 응.
맞는 거.
입만데 뭐. 이거 먹으니까 흙이다. 아, 진짜?
어, 이거는 주스다.
흙을 먹었네.
이게 지금 밀키스.
야, 이건 진짜 술 먹. 아니, 그 이건 진짜 안 먹.
아, 응. 이거 설마 육백칠십오 칼로리라고 적혀있는데, 혹시? <laughs> 아, 맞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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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같이 웃자.
아니, 아! 아니지, 아니지.
육백칠십오 칼로리 아니지? 칼로리? 칼로리 맞는 것 같은데.
에이, 아니야.
거짓말, 거짓말.
이거 왜 칠백구십인데?
아, 진짜 맛있다.
나 조금 전에 몇 개 많이 들었는데 이거만 몇 개 먹나?
새벽에 소주가.